결혼정보회사의 진정한 실력을 보여주는 수백만 원대 가치의 싱글 만남 행사가 열립니다. 전 세계 한국계 싱글들은 호주 시드니로 모여주세요. 호주 뉴질랜드에 거주하시거나 현지에 오실 수 있는 싱글들을 위한 특별한 만남의 자리 Couple.net 스피드데이트가 칠월 이십육일 시드니에서 개최됩니다. 커플닷넷은 한국 최초의 결혼정보회사 선우가 삼십여 년간 아이티와의 집중 투자에서 완성한 글로벌 매칭 플랫폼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선우가 한국 최초로 단체 미팅을 시작한 이후 이제 커플닷넷을 통해 더욱 효율적이고 정교해진 스피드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스피드데이트는 한 번 참가해서 여러 명의 이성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면서도 교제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미팅 방식입니다. 특히 한국계가 많지 않은 지역의 싱글들에게 스피드데이트는 배우자 만남의 기회를 제공해 드립니다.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하고 싶어도 비용 때문에 부담을 느끼셨던 분, 생활이 바빠서 만남의 시간을 낼 수 없었던 분, 결혼정보회사 서비스를 신뢰하지 못했던 분들은 안심하고 스피드데이트에 참가해보세요. 칠월 이십육일 시드니에서 열리는 스피드데이트에는 한국계 싱글 팔십 명이 참가하는데요. 여섯 명에서 여덟 명의 이성과 일 대 일로 대화를 나누게 되며 느낌이 통하는 이성과는 명함이나 전화번호, 에스엔에스 계정 등을 교환하며 애프터 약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장에서 많은 이성을 한 번에 만나기 때문에 상대의 프로필이 기억나지 않거나 다른 그룹의 이성과 만남을 갖고 싶은 경우 등을 고려해서 만남 후 일주일간 커플닷넷을 통해 온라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참가한 이성들을 확인하고 만남 신청을 하거나 받으실 수 있으며 세 명까지 만남 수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스피드데이트에는 결혼 준비가 잘 된 유능한 싱글들이 많이 참가하기 때문에 한 번 참가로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참가비는 유에스 달러 이백 불입니다. 전 세계 한국계 싱글들은 칠월 이십육일 Couple.net 시드니 스피드데이트를 꼭 기억해주세요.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.